안녕하세요. 서해신축빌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십일 층 건물에 총 이십사 세대가 거주할 예정입니다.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에 정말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. 야외 테라스가 좀 큰 편이라서 거실을 볼 때 시원한 개방감이 느껴졌습니다. 여긴 육 층인데 탑층에 테라스도 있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넓이는 분양 면적이 삼십일 평 정도 됩니다. 이 집은 특별한 가전제품 옵션은 없지만 원하시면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서해주택빌라 구독자는 그 옵션 무료로 설치해드립니다. 위치는 중동역이 인근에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. 그리고 주변엔 초중고 학교가 전부 다 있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성심성의껏 답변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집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